안녕하세요. 지금이 다섯 시 삼십이 분이고요. 오늘 제가 평소보다 일찍 일어난 이유는 지금 제가 아르수아인데 그냥 오늘 바로 산티아고로 들어가기로 결심했기 때문입니다. 원래 계획대로라면 오늘 십구 킬로미터, 내일 십구 킬로미터 해서 도착 예정이었는데 그냥 삼십팔, 삼십구 킬로미터 정도를 하루에 걷고 오늘 들어가는 게 낫다고 판단을 해서 그렇게 한번 해보기로 했어요. 근데 지금 오늘 긴 여정이 설레기도 하고 좀 걱정되기도 합니다. 새벽에 제가 나가는 게 두 번째인데 전에 추웠던 것 같아서 지금 경량 패딩을 하나 더 입고 출발하려고요. 방에는 사람들이 다 자고 있어서 짐을 다 가지고 일 층으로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빠르게 준비를 하고 출발할 거예요. 화이팅! 오늘 발이 잘 버텨줘야 될 텐데. 출발합니다. 안녕.
And I leave, and he look at the watch. Hey, you crazy? It's three thirty.
지금 길에 사람들이 한 명도 없어요. 근데 방금 전에 같이 갔던 브라질 친구가 자기 마지막 날이라 지금 두 시부터 걸어가지고 거의 도착했다고 하더라고요. 마지막 날에는 다들 미친 짓을 한 번씩 해보나 봅니다. 미친 도전을. 그래서 엄청 무서웠는데 제가 일어난 거 보고 전화했다고.
<laughs> 이제 여기 아르수아를 벗어나면 벗어날수록 조명이 약해지면서 하늘에 별이 막 보이는데 너무 예뻐요. 오늘은 오랜만에 일출도 보겠다. 지금 길을 잘못 들어서 돌아가는 중인데 저분들도 길을 잘못 드셨나 봐요. 에이, 네, 그렇지 뭐. <laughs> Thank you so much. Welcome. 저분들도 오늘 산티아고로 가신대요. 지금 나간 사람들은 다 산티아고 가는 사람들이에요. 어두워서 사인이 잘 안 보여요. 조심조심. 후레쉬 진짜 들고 오기 잘했다. 오, 저기서 커피 한잔하고 출발해야겠다. 하늘의 별을 볼 겨를도 없이 숲길에 완전 깜깜한 길을 지나왔어요. 바닥만 보고 쭉 걸어왔습니다. 지금 여섯 시 사십팔 분인데 카페 하나가 열려 있어서 밥 먹고 출발하려고요. 한 시간 걷고 멈췄어요. 아침 먹어야지. 길 위에서 먹는 café con leche도 오늘이 마지막인가? <laughs> 아까 음악 나오기 시작하니까 순례자분들이 막 춤을 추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흥이 많아 다들. Buen camino.
어, 이쁘다.
아, 너무 예쁘다. 오랜만에 보는 일출.
여기 쉬실 거예요?
아니요, 저는 안 쉬어요.
응. <laughs> 아, 귀여워. Vamos, amigos.
Arriba!
쉬엄쉬엄 가다가 바이 아저씨 만났어요. 아저씨도 오늘 산티아고로 간다고 합니다.
Banana é muito bom para não dar cãibras. Higher? No?
Cansada?
No?
Veinticinco! 이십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산티아고까지 이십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바이아 씨, 기분이 어떠신가요? <laughs> 오늘 산티아고까지 가야 되는데 비가 계속 와요. 여기 양갈래길이 있는데 이쪽으로 가야 합니다. 다시 해가 떴습니다.
Un bocadillo Yago sin huevos.
지금 비가 올 건지 보고 옷을 한번 갈아입으려고요. 이제 십칠 점 육 킬로미터 걸었는데요. 제가 잠시 뭐 좀 하느라 카페 갔다가 다시 혼자 걷고 있습니다. 라떼 한 잔 더 먹고 바지 갈아입고 그리고 무릎 보호대도 하고 만발의 준비를 해서 나왔어요. 오늘 비가 왔다 갔다 해서 커버는 계속 씌워놨고 고어텍스도 계속 입고 있어요.
Baby.
Sí, buen camino.
Buen camino.
Buen camino. 오늘은 숲길인데 향이 너무 좋아요. 음. 또 마을 하나를 지납니다. 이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어요. 산티아고까지.
이제 십구 킬로미터. 지금 제 첫 까미노 패밀리였던 브라질 친구들 중에 한 명은 갑자기 오늘 새벽 두 시에 눈이 떠져서 세 시부터 걷기 시작해서 아까 아침에 산티아고로 도착했다고 하고요. 한 명은 열 시에 도착했고 또 나머지 한 명은 아까 길에서 마주쳐서 저보다 더 일찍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laughs> 같이 걷다가도 도착 시간이 다 달라요. 여기 길에서 걸으면서 진짜 많이 웃기도 하고 친구들 얘기하다가 울기도 하고 눈 감고 걷기도 하고 자연 냄새가 너무 좋아서 그냥 향만 맡으면서도 걷-, 걷기도 하고 한 달 넘는 시간 동안 진짜 정이 많이 들었는데 오늘 이제 십팔 킬로미터 가면 도착이라는 생각에 설레다가도 엄청 기분이 이상해요. 설레다가도 슬프고 아쉽고 또 설레고 기분이 엄청 이상합니다. 게다가 가는 길이 오늘도 너무너무 예뻐요. 아까 비도 오고 그랬는데 또 마지막 날 이렇게 비가 오는 것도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만감이 교차하면서 <laughs> 만감이 교차하고 있어요. 오늘은 천천히 다 보면서 걸을 거예요. 이제 십칠 킬로미터 남았어요. 여기도 적혀 있어요. No vino, no camino. 이제 십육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계속 그 가리비 표시가 안 보여가지고 어플을 보는데 제가 길을 좀 잘못 든 것 같아요. 그래도 가다 보면은 길이 나올 것 같아서 일단 여기로 쭉 가보고 있습니다. 역시 마지막까지 이러지 않으면 내가 아니지. 가방이 무거운데 계속 오르막이라 아주 힘이 드네요. 내 다리야 제발 버텨줘. 다시 길로 접어들었습니다.
It's somewhere back there. Uh, I don't know.
다행이다. 이제 십사 킬로미터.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다음 마을에서 점심을 먹고 다시 출발해야겠어요. 십이 킬로미터. 지금 십이 킬로미터 남았는데 다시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너무 무모했던 건가 생각이 들기도 하고 지금 한 시 사십팔 분인데 십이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진짜 다섯 시, 잘하면 다섯 시? 아니면 더 늦으면 여섯 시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It's a Galician wine from Ourense.
오브렌세?
Ourense.
Gracias.
You wanna try?
음.
Like, we're a lot stronger than we thought we were. Like, I never thought I would like hike this many miles or like walk this many miles or anything.
지금 두 시 십사 분이니까 도착하면 다섯 시? 일찍 가도 다섯 시일 것 같은데?
I think like everybody says like go at your own pace. I thought that was really nice, like the the level of care and like hospitality that he had. Brian was saying that he had like an inflamed Achilles tendon or something. So he's
이거는 리오하 와인이에요.
Tarta de Santiago, dos.
Yo voy a abrir un
Vale.
Mi amor.
Yo el de chocolate.
De cacao.
Ocho de cacao.
Muchas gracias.
Ah, ustedes.
약간 갈비찜 같기도 하고.
Oh.
설거지 전문.
I saw a terrible snail. A terrible one.
Look at this.
다시 출발! 지금은 세 시 이십삼 분이고요. 밥을 먹고 다시 출발합니다. 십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가 원래 제가 자고 가려고 했던 마을인데 오늘 패스해서 바로 산티아고로 갈 거예요. 아, 드디어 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십! <laughs> 대박! 이제 십 킬로미터 지나고 오르막길인데 너무 힘들어요. 아. 안녕. 여긴 좀 무섭다. 이제 삼십일 킬로미터 걸었어요. 오 킬로미터. 이거 왜 다 이렇게 놓은 거지? 이제 삼십이 킬로미터 걸어왔습니다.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걸으면 도착할 것 같아요.
우와, 여기가 친구가 말한 그 오백 명 정도 수용된다는 그 알베르게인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산티아고에 방 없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를 고려해보라고 했었거든요. 네, 여기서 멈출 바에는 일단 가고 본다. 저 멀리 도시가 보이는데 저기가 산티아고일까? 아, 너무 힘들다. 아, 사 킬로미터 남았는데 너무 힘들어서 진짜 한 오 분만 이렇게 쉬려고요. 죽을 것 같아. 아, 하늘 이쁘다. 여긴가 봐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곳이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같습니다. 헐. 아, 소름 돋아. 아, 도착했어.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드디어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에 도착했어요. 대박. 제가 하루 앞당겨서 왔는데 여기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 다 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성당까지 갈 거예요. 마을 입구에서 성당까지 삼 킬로미터 정도 걸리거든요. 지금 기대하는 마음을 안고 혼자 가고 있습니다. 그냥 혼자 딱 도착하고 싶어가지고 친구들 전화를 안 받고 있는데 도착해서 앉아있다가 기쁨을 즐기고 도착해 있는 친구들한테 전화를 하려고요. 아니면 또 바로 막 정신없게 지나갈 것 같아서 그냥 혼자 가고 있습니다. 여기 멀리 성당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No he tenido tiempo ni nada. Ahora todo el mes ahí perdido.
맞다.
Normalmente se hace la matanza y después ya se lava la carne, todo esto.
우와. 와.
Burn it.
You made it.
Burn it.
Show, show me.
Peregrino! Yay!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Where I'm supposed to be. I guess I'll mess it up again. Kinda strange that I'm running in circles when no one is holding my leash. Yeah, I just make the same mistakes, and I don't wanna talk about it. I just wanna be eighteen again. What's gonna weigh you down when all you do is hang out with your friends? I just wanna feel eighteen again. Why'd it have to change? Ooh.